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 TV의 라비입니다. 오늘의 위탁 리뷰는 가면라이더 에볼의 강화 아이템 DX 에볼 트리거 and 래빗 드래곤 에볼 보틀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단테 크레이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보이시는 게 에볼 트리거, 그리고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래빗 에볼 보틀, 그리고 드래곤 에볼 보틀입니다. 먼저 두 제품 모두 해당 아이템의 이미지가 그려져 있고, 그리고 그 뒷부분에는 해당 아이템으로 변신하는 에볼 phase 2 드래곤 폼, 그리고 에볼 phase 3 래빗 폼, 그리고 에볼 phase 4 블랙홀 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뒤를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래빗 드래곤 에볼 보틀 세트를 보게 되면은 간단하게 변신 시퀀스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래빗 에볼 보틀을 사용해서 phase 3로 변신하는 방법, 그리고 이쪽은 드래곤 에볼 보틀을 사용해서 phase 2로 변신하는 방법, 그리고 그 하단부의 왼쪽에 있는 피니시, 그러니까 필살기, 그리고 오른쪽에는 에볼 보틀과 탱크 풀 보틀을 사용해서 에볼 매치를 한번 활용을 해보자 라는 이런 베리에이션틱한 모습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 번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에볼 트리거 쪽은 굉장히 설명이 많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블랙홀 폼으로의 변신을 위한 시퀀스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finish, ready go, 블랙홀 피니쉬, 차오 라는 말과 함께 피니쉬를, 필살기를 보여주고 있는 이미지고요. 이제 이쪽 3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버플로우 모드, 그리고 4번은 에볼 트리거로 놓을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에볼 트리거도 굉장히 뭔가 볼 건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막상 에볼 드라이버와 장착을 하고서 놀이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다라는 점, 그리고 베리에이션도 굉장히 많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박스의 상단부에는 이렇게 에볼 트리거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미터기, 그리고 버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살펴볼 거는 이 친구 래빗 드래곤 풀보틀부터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오픈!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게 되면은 굉장히 간단한 포장과 함께 왼쪽에는 래빗 에볼 풀보틀, 그리고 오른쪽에는 드래곤 에볼 풀보틀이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것을 이렇게 개봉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래빗 에볼 풀 보틀입니다. 확실히 이 얼굴 모형이 토끼처럼 보이기는 합니다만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조금 사나운 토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달까요? 여기가 이렇게 눈 부분이 되겠고, 여기가 코고 입이고 이게 팔이고 다리인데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앉아있는 느낌? 네, 앉아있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귀 같은 부분은 위쪽이 길기 때문에 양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밑에 부분에는 이렇게 스프링, 그러니까 가면라이더 빌드 래빗 탱크의 왼쪽 다리를 보게 되면은 스프링이 있었는데 그 스프링을 나타내는 듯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군요. 그리고 이쪽 마크 부분 같은 경우에도 눈, 눈, 코, 그리고 귀를 나타내는 이런 마크 모양도 굉장히 독특하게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제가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볼 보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부에 스프링이 있기 때문에 위쪽을 이렇게 찰칵찰칵 하면서 가지고 놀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를 이렇게 내린 다음에 흔들면은 이렇게 보틀, 풀 보틀처럼 흔들어서 가지고 놀 수 있는 점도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저도 몰랐는데 댓글로 가르쳐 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쪽이 드래곤 에볼 보틀이 되겠습니다. 드래곤 에볼 보틀, 사실상 이쪽도 앞전에 살펴봤던 래빗 에볼 보틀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만 위쪽의 얼굴 부분, 확실히 여기는 드래곤의 얼굴을 보여주고 있고 이 내려가는 부분이 목을 형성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하단 부분에는 여기 이렇게 목장식과 뒤에 날개 부분, 그리고 앞쪽에 발톱 부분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내리면은 확실하게 드래곤의 얼굴이 보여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귀엽기도 해요. 이렇게 보면은 조금 귀엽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부에 스프링이 있고 이 윗부분을 내리고 흔들어주면은 풀 보틀처럼 흔들 수 있는 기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래곤 에볼 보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마크가 존재하고 있는데요. 래빗 풀보틀에서 보여주었던 조금 아쉬웠던 디자인을 이쪽 드래곤에서는 확실하게 날개를 펼치고 있는 듯한 드래곤의 형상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런 부분은 좋았던 것 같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래빗 에볼 보틀과 래빗 풀보틀의 디자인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이쪽 래빗 풀보틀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당근이나 귀가 뾰족 나와 있는 토끼의 형상, 그리고 조금 뭐라 해야 될까요? 잘록하게 그려져 있어서 조금 더 귀여움이 드러나 있는 풀보틀이었다면 이쪽은 확실하게 사악해진 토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조금 독특하긴 하네요.
그리고 뒤쪽 핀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동일하게 001번, 이쪽도 마찬가지로 001번으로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인 즉슨 이 래빗 에볼 보틀과 탱크 풀보틀을 꽂아도 데스매치 래빗 탱크가 된다라는 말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드래곤 보틀은 어떨까요? 드래곤 보틀 같은 경우에도 파란색을 띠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면은 또 드래곤의 형상을 또 하고 있다는 점이 또 공통점이 되겠죠. 그리고 역시나 뒷부분을 보게 되면은 29번 핀을 똑같이 사용하고 있다는 점. 그러니까 뭐 크로즈로 변신한다 해도, 그리고 뭐 크로즈 차지로 변신한다 그래도 다 똑같다는 말이에요. 다 똑같다는 말이에요. 결국에는 핀이 똑같기 때문에 인식하는 것도 같다는 말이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변신놀이 한번 해봐야겠죠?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코브라 보틀은 잠깐 빼놓고 이 세 개의 보틀을 가지고 한번 사운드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phase 2 드래곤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드래곤 phase 2 완료. 아, 이 대사가 있어야겠죠. Phase 2 완료. 아, 류가의 몸을 빼앗아서 변신했던 가면라이더 에볼 phase 2 드래곤 폼. 아, 역시 사운드도 이렇게 또 들어보니까 좋네요. 변신 자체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뭐랄까 반주의 몸을 빼앗아서 변신했다라는 그 충격적인 모습 때문에 더더욱 기억에 남았던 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드래곤 에볼 풀보틀과 이쪽 드래곤 풀보틀의 핀은 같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은 이 에볼 보틀을 빼고 여기다가 그대로 드래곤을 넣으면은 같은 음성이 나온다는 말씀. 요렇게 된다라는 거겠죠. 자, 그럼 이렇게 변신도 봤으니까 피니시 살펴봅시다.
이 부분은 뭐 코브라와 별반 다를 게 없군요. 네, 같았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phase 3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Phase 3로 넘어가기 위한 bottle, 래빗 에볼 보틀, 라이더 에볼 보틀. 자, 가보도록 합시다. Phase 3 완료. 아, 뿔을 한번 이렇게 샥 하고 올리면서 phase 3 완료. 아, 이번에는 또 센토의 몸을 빼앗아서 변신했던 가면라이더 에볼 phase 3 래빗 폼이었습니다. 야, 이 친구도 앞서서 등장했던 드래곤 폼과 같이 그렇게 등장 횟수는 많지 않았지만 역시나 센토의 몸을 빼앗아서 변신했다는 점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자, 이렇게까지 래빗 에볼 보틀의 변신 사운드를 들어봤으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bottle과 이 bottle을 갈아 껴서 똑같은 사운드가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래빗 풀 보틀. 자, 그럼 어차피 같은 핀이니까 여기서도 finish를 발동하면은 똑같이 finish가 등장하겠죠? 가보도록 합시다.
차오! 아, 이 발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에볼토의 성우분의 이 voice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이 풀 보틀을 끼워둘 수는 없으니 다시 래빗 에볼 보틀로 끼워두도록 합시다. Phase 3 완료! 자, 이렇게 2와 3의 phase를 끝내봤으니 phase 4로 진입해보도록 합시다. 에볼 트리거 개봉! 따단! 에볼 트리거! 예, 포장은 뭐 이전에 봤던 해저드 트리거와 그렇게 뭐 큰 게 뭐 변화된 건 없는 것 같네요. 포장지도 뭐 비슷비슷한 걸 쓴 것 같기도 하고, 역시 이 제품을 개봉할 때는 조금 힘겨워 보일 수가 있겠다라는 느낌의 포장이 되어 있군요. 일단 꺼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에볼 트리거를 포장지에서 떼내봤습니다. 와우! 굉장히 검은색의 흰색, 확실히 에볼의 블랙홀 폼을 나타내고 있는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하단의 연결핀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검붉은색을 통해서 조금 더 어두운 색상, 조금 더 뭐라 해야 될까, 에볼토에 맞는다라는 그런 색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 부분, 이쪽은 이렇게 얼굴이죠. 가면라이더 에볼의 블랙홀 폼이 되었을 때 이 얼굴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듯 합니다. 이쪽이 뿔이겠고 여기가 이제 에볼토의 얼굴 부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왼쪽 같은 경우는 역시나 해저드 트리거와 동일하게 그립감을 살려주기 위한 느낌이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또 안 볼 수가 없는 게 바로 이 친구 해저드 트리거겠죠. 해저드 트리거, 붉은색과 검은색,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그립감이라는 거는 해저드 트리거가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손에 이렇게 딱 들어가면서 엄지손가락이 자연스럽게 스위치에 오는 듯한 이 느낌, 그립감은 확실하게 해저드 트리거가 훨씬 더 좋은 듯 합니다. 그러나 이쪽 에볼 트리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립감을 전혀 설계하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완전한 오리지널 같은 트리거, 완전한 오리지널의 트리거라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립감은 나쁘지 않지만 그래도 해저드 트리거 같은 인위적인 느낌은 전혀 들지 않는다라는 느낌, 그러니까 조금 심플하면서도 베이직한 오리지널의 느낌을 살려주고 있는 듯 하네요.
그리고 역시나 이쪽 중앙부 같은 경우에는 이 회전판이 존재합니다. 해저드 트리거의 경우에는 이렇게 계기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지만 이쪽 에볼 트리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위아래로 위아래로 아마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변신 시퀀스를 보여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에볼 트리거의 간단한 외형도 살펴봤으니까 바로 에볼 드라이버에 장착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 에볼 트리거를 사용할 때는 뒤쪽에 있는 절연 시트를 빼주시고 기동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기동! Over the Evolution! 기동 사운드 나쁘지 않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일단 이렇게 사운드 기동해놓고 코브라 라이더 보틀. 자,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Phase 4 블랙홀, 블랙홀, Revolution! 아, 에볼루션에서 레볼루션으로 진화한 블랙홀 phase 4. 아, 나쁘지 않네요. 아, 역시 사운드, 야, 역시 에볼 드라이브는 이 사운드 하나를 믿고서 산 듯해요. 확실하게 그 만족감을 채워주는 것 같아서 매우 기분이 좋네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피니시겠죠? 이번에는 어떤 피니시 음이 나올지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합시다. 블랙홀 피니시! 차오. 아, 그리고 뒤에 나오는 그 무거운 배경음이 확실하게 에볼토 블랙홀 폼의 포스를 잘 나타내주는 음인 것 같아서, 야, 진짜 고증 하나만큼은 진짜 잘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의 비밀이라기보다는 기믹이 하나 더 숨겨져 있죠. 이 위쪽에 있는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는 것으로 발동되는 Over the Revolution. 자, 들어보도록 합시다.
야, 진짜 호탕하게 웃어주네요. 진짜 에볼토 진짜. 이때 피버 플로우가 그거였죠? 로스트 보트를 전부 다 모은 다음에 괴인테로의 진화를 이뤄냈던 그 피버 플로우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진짜 그 괴인테의 포스가 진짜 엄청났었는데 왜 그렇게 retire를 했을까요? 진짜. 뭐랄까, 포스가 없었달까요? 그러니까 첫 등장 때는 굉장히 멋있었고 한 방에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행성까지 파괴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등장하자마자 털렸다라는 그 씁쓸한 기억은 조금 그렇네요. 자, 이렇게까지 피버 플로우를 살펴봤으니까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레버를 돌리게 되면 나오는 피니시 음성 들어보도록 합시다. 아, 블랙홀 브레이크. 블랙홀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첫 등장이 아니고 거의 뭐 최종 결전 때 이제 뭐랄까요? 다시 한번 패널을 모으고서 다시 흡수한 뒤에 달의 에너지를 흡수한 상태에서 블랙홀 브레이크를 발동을 했고, 그로 인해서 지구의 에너지를 흡수해가는 거대한 블랙홀을 만들어냈던 그 피니시였죠. 어떻게 보면은 가장 흉악한 피니시라고도 말할 수 있겠고, 그리고 방금 전에 들었던 이 사운드에서 보여줬던 슉 하고서 다시 이렇게 봉 하고 터지는 듯한 그런 사운드까지도 블랙홀의 느낌을 아주 잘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역시 에볼토의 성우분, 블러드 스타크의 성우분, 진짜 굉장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에볼 트리거와 에볼 드라이버는 전부 다 살펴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겨버렸습니다. 이 에볼 드라이버는 이렇게 한 가지 핀만 사용하는 보트를 사용했었는데, 과연 이 에볼 드라이버와 에볼 트리거에 두 가지 핀을 사용하는 아이템을 넣은다면 어떤 사운드가 나올까? 라는 궁금증이 말이죠. 그래서 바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을 시작해볼까? 아, 확실히 이 음성은 갈리는군요. 그래도 뭔가 제가 아까 전에 잘못 들은 게 아니라면은 에볼 드라이버 쪽에서 무언가의 사운드를 내기는 했거든요. 잠시만요. 일단 이 지니어스 풀보트를 한번 잠깐 막아두고서 이렇게 잠깐 절연 시트로 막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자드 피버라는 음성이 나왔네요. 하자드 피버? 하자드 피버라는 음성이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독특하네요. 이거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작중에서 등장하지 않았던 사운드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과연 뭘까요? 어디에 쓰이는 사운드였을까요? 굉장히 궁금해지는군요. 오늘은 단테 크레이님께서 보내주신 DX 에볼 트리거 앤 래빗 드래곤 에볼 보틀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작중 내에서 에볼토 또한 단기간에 이뤄낸 강화가 많기 때문에 다양한 강화 아이템이 등장하기는 했습니다만 빌드의 강화 시스템과 비슷한 부분이 많기도 했고 완구에서 또한 같은 핀을 사용했기 때문에 에볼토의 강화는 등장하기 전에 충분히 알 수 있었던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에볼토 성우분의 멋진 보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그 가치는 충분한 듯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위탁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